인류 역사상 최강의 무기와 함께 내 앞으로 배달 온 한 통의 편지. 나는 그것을 읽었다. 인류 최강의 무기와 함께. 초보 결과 보고서. 어, 이 특이한 탐험에서 본 여덟 대의 기계 중 이 기계가 단연코 가장 문제가 많습니다. 심지어 위험해. 그거 보내지 마 그럼. 그 기계를 움직이는 건 많은 문제를 일으켰고 그 물체의 예측할 수 없는 성질 때문에 그날 오후 담당이었던 박사의 얼굴과 그의 인턴의 얼굴에 상처가 생겼습니다. 아, 얼굴 피부가 전부 날아갔습니다. 라든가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저희는 이 기계가 기계, 뭐뭐 기계들을 서로 연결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또 많은 케이블이 달려있어 의, 뭐, 아, 의 역할을 하고 있기도 하죠. 지구로 발송하기 전에 안전을 위해 장치의 플러그를 뽑고 분해해 놓은 상태입니다. 현장팀 사일육 대령 담당. 전원을 다시 켜지 않는 편이 좋을지도 모릅니다. 인 거야? 알 십사 열네 살 이하는 건들지 마십시오. 빠루 쇠지랬대. 음, 알 십사인데 이제 강제로 여는 게 쉬울 거야. 그냥 냅다 이걸로? <laughs> 빠루 있으면 전부 다 해결되는 거 아닐까? 아, 근데 빠루 다 썼네요, 이걸로. 뭐, 응, 그래. 일단 뭐, 휘? 시한폭탄이잖아, 아무리 봐도. 아니. 참, 너무한데? 근데 이 장치도 약간 좀 재밌네요, 이거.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오. 그래서 이걸 열면 되는 건가? 어? <laughs> 어? 그냥 바보가 됐는데 하? 하면서 여기에 들어가야 돼서 네모가 없다는 거지? 어? 잠깐, 뭔가 있네요. 칠삼 씨 이구 이구 하나. 음, 그래서 뭐 어떻게 맞추라는 걸까요, 이걸?
음, 느낌상으로는 이게 이제 빨간 거가 오른쪽이 있네? 그러면은 빨간 거가 아래, 음, 이거는 위. 대충 그런 느낌일까? 빨간 걸 아래에 놓고 오른쪽이 없는 저게 이제 그러면은 저 초록색, 저게 칠십삼, 오른쪽이 없고, 그럼 위는 있을까? 위도 없네요. 그럼 저게 맨 오른쪽 위. 이런 식으로 해서 맞추라는 걸까요? 저것들의 위치를. 이게 그럼 오른쪽이고 이게 왼쪽이 없지. 그럼 이게 이쪽으로 들어오는 거고, 이게 그러면은 저건 저렇다 치고 위가 없는 게 그러면 이건가? 오케이. 그럼 이렇게 맞춰야겠지. 그리고 저게 왼쪽이 없긴 한데, 어, 그럼 이걸 이렇게 해서 이걸 당겨야 되는데 이건 고정이거든요. 그렇다는 거는 이게 아래가 있고 이게 아래가 없으니까 이렇게 하고, 이게 이제 오른쪽은 있지? 그러면은 아니 잠깐, 아니 참, 이게 이렇게인데, 그러면 에이치 이 칠십삼 이 답인 건데, 그러면 저게 H가 있네 여기에. 그리고 다 숫자가 이렇게 나오는 게 맞아? 아닌 것 같은데 애초에? 그치? 아닌 것 같은데? 이거를 아예 뽑아서 저렇게 만드는 것도 아니잖아. 저 상태로 맞춰 놓고 다시 뭔가 해야 되나? 저 상태로 맞추어 놓고 그러면 이 상태였죠 아마? 어. 이 상태로 맞추어 놓고 이거에 들어가 있는 숫자를, 숫자를 이라기보다 저거를 맞춘다? 도 아닌데? 이러면 이제 이 부분이 딱 안 보이는 거잖아. 허면, 허면, 허면? 이구, 아나, 뭐, 어떻게 해서 맞추라는 건가? 아! 이때 그러면은, 아, 잠깐. 이거? 해체? 아니네요. 심지어 이제, 아까 봤던 편지가 없어졌어. 편지에 있는 게 뭔가 힌트가 있었나 싶은데, 그건 아니고, 음, 이걸 뭐 복제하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그러면은, 어찌 저찌 저걸 다 파악해서, 근데 저거랑 이거랑 지금 색깔이 맞잖아. 여기 이렇게 해놓는 게. 이게 맞잖아. 그지? 까만 게 없을 뿐이고. 그럼 뭐를 향해서 가야 되는 거지? 이정표가 뭐가 없어. 그쵸? 뭔가 저런 것들은 하나둘 있긴 한데, 음, 빨강이 아래가 없고 저게 또 저렇게 없어. 그러면 저걸 다른 모양으로 해서 저렇게 이제 까망밖에 안 나오는, 안 남는 그런 식으로 이걸 색깔을 맞춰준다면은 뭔가 바뀐다거나 그럴까나? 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은 이걸 바꿔봅시다. 이게 이제 파, 초록이 이제 위가 없지? 그리고 이것도 이제 위가 없고. 아니 아니 니가 돌지 마. 에이, 좀 마우스. 에이. 근데 그렇게 한다고 해도 결국 남는 게 생기는데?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아, 근데 어떻게 어떻게 돌려서 어떻게 어떻게 돌린다고 해도 말이야. 딱 이쁘게 저렇게 그러면은 숫자랑 저 뭔가 자릿수? 저게 저렇게 딱 맞게 나오는 그런 조합이 있다는 걸까요? 이를테면 이런 식으로 말이야. 근데 이거는 이제 아니죠. C에다가 이, 구인데 이제 그럼 숫자가 안 맞잖아. 십일로 맞춘다던가 그래야 되니까. 이러면 이제 삼십구인가? 근데 이제 저 H 같은 저게 없는 거죠. K인지 H인지. K인가 저거? 아니잖아. 그런 건가? 그러니까 차라리 이거면 몰라. 근데 아니야. 근데 아니야. 그러니까 뭐 팔십칠? 육십칠? 칠십구? 육십칠? 뭐 저런 식으로 있는데 숫자들이. 어? 아니 뭐 저게 있어야지 뭘 하든가지. 이정표 같은 게. 뭐를 기준으로 라든가 하다못해. 그러니까 이거를 맞춘다는 거는 차라리 괜찮겠어. 이랑 구, 에프 삼, 에프 삼? 아니면 C랑 구? 근데 뭔가 이상하게 저기 보여. 그럼 안 된다는 거지. 그냥 C랑 이를 맞춰볼까? 냅다 그냥. 근데 영이니까 아마 아닌 것 같은데? 여기서 시간 엄청 많이 먹네 이게. 근데 이 구랑 뭐를 하는 것 같은데? 이 구에다가 단순히 이 구가 아닌가? 그럼? 단순히 이 구가 아니겠네. 음... 이러면 이가 이가 되고 이렇게? 이러면 이만 나오네. 이러면 이, 삼. 삼? 삼은 아니지. 이렇게인가? 이, 씨, 이. 습. 음.
이러면 뭔가 어떻게 저렇게 잘 돌리면은 딱 세 개만 나오는 그런 조합이 나온다는 거야. 근데 그렇게 일이 그렇게 풀리나 이게? 그리고 이게 뭔가 지금 끼었어 지금 이거. 아, 됐다. 이렇게 얘가 이쪽으로 들어가고 F가 나오네. F가 보이면 안 돼. F를 안 보이게 바꿔. <laughs> 이러면 엄청 다 가려지는데 구만 남고. 이렇게 해서 그럼 구, 이, P? 이건 아니잖아. 근데 구가 이게 구를 가려야겠다. 그러면 구를 가려? 저걸? 저러 오. 오. 오, 피곤해. 오. 오. 이게 좀 여기가 억간데 지금? 많이 그렇지 않아요? 이 구간 지금? 이에 칠십삼? 이에 칠십삼 P잖아요. 이러면 또 이에 칠십삼. 아, 이러면 이에 칠십삼? 근데 이게 뭘 기준으로 이렇게 됐다는 걸까? 이게 맞다고 쳤을 때. 심지어 아니고. 아? 아니, 뭐, 열 수 있는 것도 없어, 여기, 여기 뭐, 반찬, 반찬 상자처럼 생겨가지고, 이건. 하! 근데 이거, 그나마 저거에 맞게 맞춰보려면 이런 거잖아. 초록색이 저거고, 명백하게. 민트색이 이거고. 근데? 아니야, 그것도. 초록색이 저기로 들어가야 되지. 어. 파란색이 여기로 들어오는 거고. 어. 빨간 거 여기고, 저게 저기고. 뭐, 이거는 그래, 그렇다 쳐. 그랬을 때 여기에, 이 상자에 보이는, 아니, 이 까만색 기준으로 했을 때 보이는 저 번호가, 아니, 안 맞다고! 이게 없다고, 여기가! 속는 셈 치고 이에 구 맞춰보자. <laughs> 아니, 그래서 여기서 뭐? 진짜 뭐? 이거? 이거 돌려? 뭐? 진짜 뭐? 아니, 아니, 변, 변상이고 뭐고. 아니, 변상이고 뭐고. 설마 이거, 뭔가, 뭔가 돌아가는 소리 들렸어, 지금. 뭔가 돌아가는 소리 들렸어. 그지?
습, 습. 아니야, 괜찮아, 아직. 음, 음, 아직 괜찮아. 아까 돌아가는 소리가 이거 돌리는 소리였나? 모르겠지만. 이거는, 그래서 뭔데, 진짜? 진짜 그래서 뭔데? 무언가로 이거를 맞춘다는 건 알겠어. 이 여기 적혀있는 것들의 의미가 그런 거라는 건 알겠어. 그죠? 이에 삼십구 해볼까요? 이에 삼십구. 예! 파워도 아니고. 하... 글자가 두 자릿수짜리가 제대로 적힌. 이건 너무 한쪽으로 쏠렸잖아. 삼. 사십. 이러면 이에 사십육인데. 그지? 그렇다고 될 리도 없고. 아, 뭔가 있네, 저기 저렇게. 뭘 기준으로 이걸 하라는 걸까, 도대체가? H에 사십육? H도 없잖아, 여기, 애초에. 그러니까 그게 문제예요, 항상. 뭐가 없어. 피 팔? 또 뭐야, 이거. 영, 구, 사, 육. 사, 육을 보면 안 되니까. 이러면은 이, 이, 공, 구. 공, 구인데 이가 있으니까 안 되고, 육, 칠, 공, 구, 이. 아, 아, <laughs> 피곤하다. 이에 칠십삼. 인데 옆에 이게 있잖아. 음, 피곤한데, 근데, 나중에, 그러니까 일단, G, 대각선으로 보니까 G가 있어. 응, 알겠어. 근데, 그래서? 진심 그래서인데요, 저거? 대각선으로 적힌 것들만 이제 생각을 해볼까, 그러면? G에 뭘 하라는 걸까? 하, 대각선 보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대각선으로 적힌 건 저거밖에 없죠, 그럼 G. G밖에 없죠. 어... 그밖에 없잖아, 그래. G에 이십이인가? 설마? 설마? 설마 했는데, 설마 저거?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다, 알았다. 아, 이에 구, 팔, 구십팔인가요? 그럼 팔십구네. 그러면. 자, 이에 팔십구. 응? 구십팔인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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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 사십육. 뭐에 사십육이지? 이게 P에 사십육? 아니야, 화 안 났어. 이 정도로 화나는 사람은 아니에요, 내가. 아니야, 화나. <laughs> 어, C에 육십칠. 이걸 하나하나 한다고? 아, 하면 되지, 그래. 그리고 이게 뭐더라? K에, 그럼 저걸 K라고 치고 공구인가? 붕. 아, 그리고 초록색. 이걸 다 하고 나야 저게 뚫리나? F에 칠십삼인가? 이걸 맞출 생각을, 마, 그래. 알았어. 일단 저 까만 거 빼곤 지금 이걸로 다 뚫었어요. 어? 기계 부품. 기계 부품. 기계 부품. 어, 케이블. 케이블. 기계 부품. 어, 케이블. 케이블. 하? 자동? 으로 열려? 이 기계는 왜 분해되어 있는 걸까? 시작하자. 하... 시작까지 좀 걸렸지만은.